네, 이번에는 함수의 정적분 이야기 좀 들어가 볼게요. 자, 우리 사실 어, 함수의 실수배 합차의 부정적분 요 파트 있잖아요. 어, 요거는 부정적분에서 또 해야 되는데 부정적분에 가서도 또 비슷한 게 나오기 때문에 거기 가서 같이 정리를 할게요. 함수 에프엑스가 두 실수 에이비를 포함하는 구간에서 구간에서 연속일 때 에프엑스의 하나의 부정적분을 큰 에프엑스라고 하면 x의 값이 a에서 b까지 변할 때 에프엑스의 변화량. 자, 우리 x가 a에서부터 b까지 변할 때 큰 에프엑스는 에프에이에서 에프비만큼 변했겠죠. 자, 변화량은 선생님이 미분 수업할 때 어, 그때 평균 변화율 수업하면서 어, 출발점, 도착점 이런 이야기 했었을 거예요. 그래서 변화량은 그죠? 변하기, 변한 후에서 변하기 전을 빼야겠죠. 도착점에서 시작점을 뺍니다. 그러면은 B에서 A를 빼야 되겠죠. 근데 에프엑스의 변화량이라고 했으니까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가 되겠어요. 이것을 A에서 B까지의 무엇이라고 한다? 정적분이라고 한다라고 교과서에서 제시되고 있습니다. 네, 사실은 정적분을 저 그 제시하는 방법이 이거 말고 다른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으로 제시하니까 너무 어려워해서 교과서에서 제시하는 방법을 바꿨다고 선생님이 수업 중에 이야기를 했죠. 그, 그 일련의 이야기들이 요 다음 단원에서 그 적분의 활용에서 넓이 파트에서 이야기가 조금 나옵니다. 그때 가서 쌤이 조금 더 이 정적분의 의미를 더 구체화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의 기호를요, 이렇게 씁니다. 우리 정적, 부정적분에서 썼던 것, 것이, 것이 부정적분이었죠. 그래, 마, <laughs> 맞아요. 거기서 부정적분과 이 정적분의 차이는 이 적분하는 대상 에프엑스를 적분하는 구간이 정해져 있으면 정적분, 정해져 있지 않으면 부정, 부정적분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것은요, 에프엑스의 하나의 부정적분, 대문자 에프엑스를 가져오고 요렇게 적어요. 뭐 이쪽에 꺽쇠를 쓰셔도 되고 뭐 불필요하면 쌤은 안 쓰기도 해요. 자, 그리고 이것의 결과가 에프엑스의 A에서부터 B까지의 변화량으로 약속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F 대문자 에프엑스 부정적분을 하나 아무거나 가지고 와도 될까요? 쌤이 아까 전에 부정적분 그 강의에서는 적분상수 C에 따라서 서로 다른 여러 가지의 부정적분이 생긴다고 했잖아요. 그 여러 가지 부정적분에 대해서 음, 값이 다르지 않을까요? 값이 같아질까요? 달라질까요?
적분상수 c는 상수함수예요. 그죠? 자, 그런데 지금 이것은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라고 해서 x자리에 a와 b를 대입하고 그것의 함수값을 빼는 거잖아요. 그래서 상수항에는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그래서 상수항끼리는 빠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x제곱 더하기 이엑스다. 아, 이엑스 더하기 일이다. 자, 이러면 에프비는 b제곱 더하기 이비 더하기 일이고 에프에이는 a제곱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일인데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는 b제곱 빼기 a제곱과 이비 빼기 이에이, 그리고 일은 똑같은 상수 b와 a에 영향을 받지 않아서 그대로 빼면서 사라지겠죠. 그래서 이 에프엑스의 그 부정적분 자리에 아무거나 아무거나 들고 와도 되고, 즉 아무거나 중에 제일 쉬운 상수항이 없는 것을 적어서 계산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밑에 한번 같이 해볼게요. 선생님은 이런 식으로 항별로 정리해서 계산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자, 왜 그럴까요? 왜 항별로 계산할 수 있을까요? 여기 앞에서 했던 요 그 부정적분의 성질 때문입니다. 음, 잠시만 넘어가서 하고 오도록 할게요. 자, 부, 정적분의 성질에서요. 자, 여기서 실수배가 있을 때는 실수배를 앞으로 빼서 나중에 정적분 계산한 후에 마지막에 k를 곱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두 함수가 더하거나 빼져 있을 때는 그것을 이렇게 따로따로 분리시켜도 됩니다. 자, 그리고 좀 중요한 부분은, 자, A하고 B하고 C가 어, 하, 어떤 구간에 같이 포함되어 있다고 했었을 때요. 했었을 때요. A에서부터 C까지, C에서부터 B까지, 이, 얘를 C를 기준으로 해서 이 두 적분 구간이 서로 맞물려 있죠. A, C, C, B 이런 식으로. 아이고, B는 조금. 그래서 이렇게 맞물려 있어요. 사실 B랑 C랑 또는 A랑 C랑 위치가 바뀌어도 어, 상관은 없습니다만 우리는 지금은 요, 요런 구간 그 어, A, B, C 사이의 순서를 생각해 봅시다. 자, 그래서 A부터 C까지 적분한 것이나 적분한 것에서 B, C부터 B까지를 요 각각 적분해서 두 개를 더하는 것이나 아니면 한꺼번에 A에서부터 B까지를 적분하는 것이나 똑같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이것도 선생님이 수업 중에는 어, 조금은 빠른 속도로 증명을 하긴 했었죠. 네, 여기서는 증명까지는 하지 않겠습니다. 잠시 돌아올게요. 아, 아니요. 여기서 이야기를 조금만 더 합시다. 자, 이거를 어떻게 사용해 먹는지를 쌤이 보여줄게요. 자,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디엑스를 영부터 일까지 어, 정적분합니다. 자, 그에, 그러면 이 정적분의 성질에 의해서 얘를 에프엑스라고 하고 얘를 지엑스라고 하는 거예요. 얘를 F, 얘를 G. 그럼 어때요? 이런 식으로 뗄 수 있다라는 것이 정적분의 성질 왼쪽에 이 번하고 삼 번에서 쌤이 한 얘기죠. 따라서 삼분의 일 x 세제곱 일, 영, x 제곱에 일, 영 이렇게 되면서 삼분의 일, 일 빼기 영 더하기 x제곱 영제곱, 뭐 영제곱은 할 필요가 없어. 그래서 그냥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되겠죠? 네, 그래서 넘어가 볼게요. 자, 저 앞으로 우리 잠시 다시 돌아가서 자, 이 함수의 정적분을 자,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항별로 떼보자. 일, 이, 사 엑스 세제곱 더하기 어, dx 더하기 일, 이, 구 엑스 제곱 dx 빼기 일, 이, 이 엑스 dx. 자, 선생님이 굉장히 수업보다 더 천천히 갈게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뗐어요. 그러면 요, 요거 하나하나의 부정적분을 사용해서 정적분을 할 수 있겠죠. 자, 여기서 다시 위에 요 파트를 한번 봅시다. 요거요. 자, A에서 B까지 부정적, 어, 정적분이 무엇이다? 아무거나 특별히 제일 쉬운 상수항이 없는 무엇? 부정적분에 대해서 윗끝과 아래끝. 저 B와 A를요. B는 위에 있어서 윗끝, A는 아래에 있어서 아래끝이라고 불러요. 자, 윗끝과 아래끝의 함수값을 빼는 것이 이 정적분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저 약속대로 가볼게요. 사 엑스 세제곱의 부정적분 x 네제곱의 윗끝 아래끝 더하기, 자, 삼이 지수에서 내려와서 구가 됐으니까 삼 엑스 세제곱 윗끝 아래끝 마이너스 이가 앞으로, 지수 이가 앞으로 나와서 이 엑스가 됐으니까 x제곱에 이, 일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계산을 해보시면 자, 요 앞에 거는 이의 네 제곱 빼기 일의 네 제곱 일 가로 삼, 이의 세제곱 빼기 일 빼기 이의 제곱 빼기 일 요렇게 될 것이고, 계산을 해서 완성해 시켜보면 십오 더하기 팔 빼기 일은 칠, 삼에 이십일 빼기 사 빼기 일은 삼 이렇게 되겠죠.
네, 쌤이 지금 학교라서 종이 울렸습니다. 자, 삼십삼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